안녕하세요. 무성문 아시입니다. 자, 인기 절정 코브라 지금 계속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연속 3개인데 마지막 제품 자, 출고하려고 영상 찍었습니다. 서보 반응 좋고요. 어우, 좋아요. 자, LED 저녁에 굴릴 수 있게끔 LED 작업까지 쫙 돼 있고요. 자, 앞쪽에서 보면 어퍼 데크 메탈로 되어 있고, 보시면 중요 부품은요 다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시원하게 히트싱크 돌아오고요. 모터 쪽 히트 싱크 있고요. 서보도 느리지 않은데 진짜 정말로 야, 바란스가 너무너무 잘 맞아요. 배터리는 해커 X5000 어마무시하게 많이 팔렸는데요. 앞쪽과 뒤쪽이 다 드라이브 샤프트가 다 CVD 방식이에요. 자, 점프도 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. 재밌게 즐기시고, 자, 이번 봄에 이제 들어오면 아마 여러분들 잔디 있잖아요, 잔디. 자, 점프할 때 잔디로 떨어지면은 정말로 거의 고장이 안 나죠. 자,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. 일반 주행부터 점프까지 코브라입니다. 오케이, 출고.